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춘천에서 화천을 넘어가다가 아주 그 예쁜 어, 하천변 그 어, 공원이 있어가지고 잠깐 지금 쉬었다 가려고 하는데 아주 코스모스가 벌써 이렇게 피었네요. 이제 지금 막 피기 시작했어요. 너무 아름다운 곳인데 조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. 야, 코스모스가 아주 그냥 진짜 막 이제 피기 시작해가지고 아주 그냥 청초합니다. 청초해. 코스모스는 언제 봐도 진짜 싱그럽고 막 피어나는 열일곱 살 소녀처럼 맑고 깨끗하고 코스모스를 보면은 언제 봐도 이렇게 설레게 하는 그런 꽃인 것 같아요. 자, 예쁘지요? 자, 또 저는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화천으로 일단은 출발할 계획입니다. 자, 또 예쁜 풍경이 있으면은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